네, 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까지 이렇게 메시지를 추가하는 것까지 한번 기능을 구현해 보았는데요. 자, 이번 시간엔 조금 더 실질적으로 구현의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자, 현재는 지금 매개 변수가 이 타입으로 항상 today를 보내도록 지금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는데요. 이제 서버 쪽에서는 이렇게 today인 경우에는 오늘 날짜의 모든 메시지를 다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죠. 물론 이러한 방식도 필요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더 실용적인 거는 최근에 올라온 메시지를 열 개 정도만 뽑아가지고 출력하는 방식이 될 거예요. 이제 이러한 과정에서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조금 수정할 필요가 있는데요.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이제 여기에서 drop table 한 다음에 그냥 없애버릴게요. 왜냐면은 조금 바꿀 필요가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create table 한 다음에 chat이라고 해서 이제 새롭게 chat 아이디란 걸 한번 넣어줄게요. 이제 아이디를 가지고 관리를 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다음에 이제 auto increment를 이용해서 아이디 값은 따로 어떠한 데이터 입력이 없는 경우 하나씩 차근차근 늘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고요. 이제 이렇게 넣어주시고 chat content 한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나머지는 다 동일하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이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수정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chat에서 chat 아이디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죠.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소스에 들어가신 다음에 getter와 setter를 추가해 줘야 될 거예요. getter와 setter를 새롭게 추가해 주시고요. 이제 마찬가지로 이 디에이오에서 submit 함수 또한 바꿔줘야겠죠. 이렇게 null 값을 넣어서 자동으로 하나씩 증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잘 작동할 거예요. 자, 이제 이렇게 chat 아이디라는 걸 만들어서 이 chat 아이디라는 거는 일씩 증가하는 형태로 만들어 준 거고요. 이제 디에이오 함수에 chat 아이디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도록 해서 아이디 또한 성공적으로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이제 이렇게 chat 아이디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합니다. 이제 하나의 함수를 더 추가를 할 건데요. 이제 지금 있는 함수 같은 경우는 특정한 시간을 기준으로 채팅 리스트를 뽑아오는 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. 이제 가장 최근 몇 개의 데이터를 뽑아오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걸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해서 만들면 더 쉽게 만들 수 있겠죠. 이렇게 만든 다음에 getChatList by recent라고 해서 최근 몇 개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. 이런 식으로 에스큐엘 문장을 작성해 주겠습니다. 가장 최근으로부터 몇 개만큼의 데이터를, 몇 개만큼의 메시지를 가져오겠다고 이렇게 에스큐엘 문장을 작성해 본 거고요. 바로 이렇게 number라고 바꿔주기만 하면 되겠죠. setInt라고 넣어가지고요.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나머진 다 정상적으로 똑같이 작동을 할 겁니다. 이렇게 에스큐엘 query문과 그 매개 변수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었고요. 이제 한번 servlet 함수 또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getToday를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get텐이란 걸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get텐이라고 만든 다음에 총 열 개까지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. getList가 아니라 list by recent라고 해서 이렇게 최근 열 개까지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한번 함수를 바꿔 보았어요. 그리고 이제 위쪽에서 이렇게 else if를 하나 더 추가를 할 겁니다. 이제 여기에서는 today가 아니라 텐인 경우 이제 이렇게 get 텐이라는 함수를 실행해서 최근 열 개까지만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거예요. 이제 한번 index 점 제이에스피에서 이렇게 여기를 텐이라고 바꿔 주어서 테스트를 해보게 되면은 아마 성공적으로 작동을 하겠죠? 이제 한번 이렇게 서버를 종료한 다음에 재시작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한번 테스트를 위해서 몇 개의 데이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넣은 다음에 이제 추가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최근에 열 개를 가져오니까 이렇게 한 개가 들어가 있으므로 잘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제 한번 이런 식으로 무작위로 막 넣어 볼게요. 열 개가 넘어가도록요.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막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이제 한번 열 개가 넘었을까요? 이제 만약에 이전과 똑같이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오는 거라면 이 안녕하세요가 한 번 더 출력이 돼야겠죠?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데이터가 열 개를 넘어버렸기 때문에 추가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위쪽에 더 이전에 등록된 것 다 잘려서 출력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제 이렇게 첫 번째로 어떠한 데이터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장 최근에 열 개까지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제 이런 식으로 정말 정확하게 열 개까지만 이렇게 최근에 있는 것들만 메시지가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 더 실질적이고 더 효율적으로 실시간 채팅방에 등록된 것 중에서 최근에 열 개까지만 이렇게 출력이 되도록 한번 구현을 해 본 거고요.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구축을 했을 때 조금 더 효율적이고 자원의 낭비가 없이 안정적으로 구현이 되겠죠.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최근에 열 개까지만 메시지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까지 이번 시간에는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. 이제 프로젝트가 거의 끝나가는데요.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이번 시간까지 데이터베이스에서 메시지 리스트를 효율적으로 뽑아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이렇게 체계적으로 메시지를 잘 뽑아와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